차세대 차다. 미래지향적이다. 아, 빨리 실물로도 보고 싶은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이미지로만 보다가 확실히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리뷰어터 마스코트 서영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혼자 오프닝을 하게 됐는데요. 아, 또 승교 선배 없이 이제 저희끼리 이렇게 오붓하게 얘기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오늘 리뷰해볼 차는 뭘까요? 힌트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네, 제가 오늘 피카츄 머리띠를 하고 왔죠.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희가 저번에 판넬을 들고 아이오닉5를 리뷰했었죠? <laughs> 그때는 이제 이미지만 보고 리뷰를 했는데 오늘은 드디어 실물 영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Go go! 네, 오늘 공개된 차량은 양산용이 아니라 미디어 대상으로 먼저 공개된 차량이라서 마감 상태나 아니면 일부 기능? 이런 게 나중에 나오는 시중 차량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에서 보이는 거나 일부 기능 같은 것도 양산 때랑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실물로 보니까 예전에 저희 자동차 만화에서 나왔던 그 자동차 느낌? 뭐랄까 정말 미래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동차. <laughs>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로봇 같다는 느낌이 뭔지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저희가 이미지로 봤을 때는 각진 부분이 참 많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뭐 전면 그릴 부분이나 이런 곳들이 직선 그리고 부드러운 곡선의 조화가 또 잘 돼 있더라고요. 램프 부분은 확실하게 직각 형태를 살려서 로봇 눈 같다. 저희 선배가 마징가 제트 눈 같다고 했는데 야, 실제로 보니까 진짜 로봇 눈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액티브 셔터 그릴이 있어서 이게 열고 닫히면서 열 관리를 하는 곳이 있어요. 차량에서 열이 발생하면 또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열고 닫히면서 열 관리를 해주는 게 또 핵심입니다. 차량 배터리 상태를 보여주는 그 인디케이터도 있고요. 너무 귀엽죠? 축간거리가 3m에 달하잖아요. 이게 긴 게 정말 어마어마한데 전고도 높아서 거의 옆에서 보면 성인 남성의 어깨까지 올 정도로 높거든요. 그래서 길고 높고 이러다 보니까 야, 차가 진짜 크다 이런 느낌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또 아이오닉5에는 auto flush door handle이 장착되어 있어서요. 이게 테슬라랑 똑같은 건데 테슬라랑 다른 점은 수동으로 내부에서 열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전기차 배터리가 없는 상황에서도 내가 마음껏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요. 후면은 또 픽셀 모양 이 리어 램프 그대로 구현했더라고요. 진짜 이거 보면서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진짜 이 픽셀이 이렇게 다다다다다닥 붙어있으니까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들고 기존에 볼 수 없던 그 유니크함이 잘 살아있더라고요. 바퀴 진짜 크죠? 바퀴 무려 20인치. 확실히 바퀴가 이렇게 크면 스포티함이 잘 살아날 수밖에 없겠죠? 내부로 들어왔을 때 핵심은 그 일렬로 이렇게 쭉 뻗은 실내 디스플레이. 이게 파노라마 형식으로 쭉 뻗어 있어서 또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주고 일단 넓어 보여요. 그래서 진짜 보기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아쉬운 거는 베젤이 너무 두꺼워서 아, 베젤만 좀 얇게 했으면 훨씬 좀 세련된 느낌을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오닉5는 엔진이 없어서 전자식 핸들이 가능해요. 그래서 운전대 바로 옆에 기어 노브를 옮겼어요. 디스플레이 왼쪽에 또 사진 붙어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그거 좀 유심히 봤거든요. 이게 패브릭 패드라는 걸로 또 이렇게 자석을 활용해서 뭐 사진이나 메모 같은 것들을 붙일 수 있어요. 아이오닉5가 거실을 또 형상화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실에 막 사진도 붙여놓고 메모도 적어놓고 그렇잖아요. 그걸 형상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궁금해하셨던 이 유니버셜 아일랜드. 확실히 이렇게 앞 뒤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공간을 진짜 넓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쉬운 거는 이게 수동이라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전체 크기는 투싼급인데 2열로 가면 거의 산타페 정도로 진짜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위로 비전 루프를 채택해서 하늘이 이렇게 뻥 뚫려 보이거든요. 아, 그래서 진짜 좋을 것 같은 게 차박하면 이렇게 하늘이 다 보이면 막 별도 반짝반짝 보이고 그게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 트렁크 부분은 아무래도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공간 손실이 좀 많다는 게 아쉬운 점? 2열을 뒤로 젖혀서 또 비전 루프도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간이 진짜 넓다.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이지만 뭐 아이오닉만의 진짜 특별한 기술? 이런 거는 조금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시승 행사에서 진짜 자세하게 꼼꼼하게 리뷰해드릴게요. 짠! <laughs> 영상으로 보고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뭔가 차세대, 미래지향적 이런 느낌이 영상으로 보니까 확 와닿았어요. 그 로봇 같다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빨리 이렇게 운전도 해보고 제가 직접 여기저기 좀 뜯어 살펴보고 싶은데요. 저희는 상반기에 직접 아이오닉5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영상도 함께 해주실 거죠? <laughs> 네, 그럼 다음 리뷰어터 영상에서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